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더 뮤지엄 아트진 개관식 및 개관 기념 특별전을 위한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짜장면 시키신 분! 아니, 짜장면 시키신... 아니, 무슨 일이시오? 네, 여보세요? 네, 사랑과 정성을 다하는 예산반점의 봉팔입니다. 아우, 잘못 왔네. 감사합니다.
네, 더 뮤지엄 아트진이란 문자 퍼포먼스와 김종옥 색소폰 연주가의 인연이란 곡으로 두 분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감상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특별 초대전에 초대하신 초대 작가님께서 여러분이 오셨는데요. 초대 작가님들께서는 한쪽, 이쪽 전면으로 잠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임을 해드린 더 뮤지엄 아트진 대표 김종대 저희 남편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저희 남편은요, 교장으로 퇴직을 하고서 좀 지금 몸이 조금 불편합니다, 건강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원도심 예산 전재산 퇴직금을 다 저한테 이렇게 해주신 물주입니다. 여러분께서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아마 건강도 오늘 이후로는 굉장히 좋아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개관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 아트진 뮤지엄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뒤에서 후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모 화백님, 네. 고영환 조각가님, 이명국 화백님, 정찬국 조각가님, 이행균 조각가님, 현을 교육감님 참석하셨습니다. 제29대 충청남도 도지사를 지내신 박태권님 오셨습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충남 도지사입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기쁘신가요? 우리가 더 뮤지엄 아트진 개관을 220만 충남 도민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준비를 다 했습니다만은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 두기에 적극 동참하기 위해서 오늘서야 이렇게 개관하게 된 것 같습니다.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우리 지도자 자리에 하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어려운 시간에 자리를 함께 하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예술 공간이 생겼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큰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양이나 이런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박물관이든 미술관이든 그걸 구별 없이 다 뮤지엄이라고 쓰더라고요. 근데
우리 양승조 도지사님, 또 홍문표 국회의원님, 김지철 교육감님, 또 박태권 전 도지사님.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뮤지엄 아트진 개관식 특별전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테이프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예산읍 원도심 활성화와